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주제는 중언부언하지 말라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하는 뜻이 무엇일까요? 네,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그걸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하는 기도, 그거를 흔히 중언부언 기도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지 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질문합니다. 예수님은 중언부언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하는 내용이 단순하게 반복적인 기도를 하지 말라라고 했다면, 그러면 예수님은요, 중언부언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런 의미라면 예수님은 중언부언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누가복음 6장 12절 13절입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뽑기 전에 밤새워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 안 해 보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예수님 중언부언 안 했다고, 했던 말도 했던 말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그러나 기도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이라면 반복적인 기도하지 않고 밤새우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심지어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중언부언하지 말라니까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방언 기도했다고. 그게 참 유치한 생각들이죠. 영적으로 하나님과 기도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나누기 위해서, 깊은 기도를 하기 위해서 방언 기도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뭐 이해가 되지요. 그런데 반복적인 말을 하면 안 되니까 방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거 참 이상하게 설명하는 것 제가 너무나 많이 들었는데요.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고, 그들의 공통점은 반복적인 기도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그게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이 밤새도록 누굴 뽑을까 기도했다라고 한다면 밤새도록 반복했던 말은 뻔합니다. 하나님, 아바 아버지, 누가 합당합니까? 그거 놓고 밤새 기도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아주 정확하게 예수님이 중언부언했다는 내용이 있죠. 유명한 겟세마네 기도죠. 똑같은 내용을 세 번 반복하지 않습니까? 했던 말 하고 또 하고 또 했잖아요. 그럼 예수님도 중언부언했게요? 그러니까 중언부언이라고 하는 기도를 단순히 반복하면 안 된다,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7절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방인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의지합니까? 자기를 의지하는 것이죠. 지극정성으로 기도하면 응답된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그 사상이죠. 그러니까 대상이 뭐 소나무든 돌멩이든 달림이든 내가 지극정성으로 기도하면 응답된다는 의미를 일반 이방인들은 가지죠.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잖아요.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이에요. 우리 기독교는 내가 기도하지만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요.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 생활 속에서 <clears throat> 정말 중언부언하신 분들이 많아요. 믿음 없이 기도하는 거죠. 대표 기도하든 개인 기도하든 기도하는데 믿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데 대표 기도를 해도 그렇고 초점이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 그 중언부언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는 기도 말이죠. 그게 반복이든 미사여구든 그게 다 중언부언이에요. 기도하지만 기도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도를 오래 하고 많이 하고 정성을 쏟으면 자기 만족이죠. 아, 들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 믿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심지어 원수로 살았을 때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 기도 내용이 똑같은 내용이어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바디매오와 같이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부를 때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아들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하잖아요. 그거 다 중언부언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걸 중언부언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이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하나님 들으실 수 있는 분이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 듣는다고 말씀하셨다 라고 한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 반복적인 거, 그건 절대로 중언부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밤새도록 주기도문 가지고 반복으로 기도하든지, 아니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성경 구절로 가지고 기도하든지, 아니면 예수 기도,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죄인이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예수 기도로 가지고 기도하든지, 하나님의 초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초점을 두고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 하나님 응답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라고 한다면 오히려 반복적인 기도가 훨씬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보다도 딱 내가 원하는 거, 주님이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질문했다라고 한다면, 주님, 난 이것을 원합니다. 난 이것을 원합니다. 그걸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물론 기도 내용은 영적 수준에 따라서, 신앙의 수준에 따라서 다르겠죠. 예수님처럼 아버지 뜻을 이루소서, 아버지 뜻을 이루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내 눈 뜨게 해주세요, 내 눈 뜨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겠고, 상황은 다 다르지만 믿음으로 계속해서 반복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라고 봅니다. 한나가 기도했을 때 뭐라고 기도했겠어요? 한나는 끊임없이 반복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아들 주세요. 하나님 아들 주세요. 하나님 아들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그러므로 그 국민학생처럼 아주 유치한 생각으로 반복하면 안 되니까 말을 다른 말로 해야지, 그거 신경 쓰느라고 기도하지 못했어야 되겠느냐 말이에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목사님들 중에서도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말이 아니에요. 믿음이죠. 중심이죠. 믿음이죠. 중심이죠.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 하나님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 내 기도하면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물론 성숙한다라고 한다면 아버지 뜻을 이루소서. 아버지 뜻을 이루소서. 아버지 뜻을 이루소서. 얼마든지 반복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 결론입니다. 중언부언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없이 계속 반복하는, 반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중얼중얼하는 기도가 중언부언이에요. 그 말이 너무나 듣기 좋고 아름다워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이 그냥 하는 기도, 그게 중언부언이에요. 대표 기도할 때도 그렇고 개인 기도할 때도 그렇고 시간 보내기 위해서 기도하긴 하는데 뭘 기도하는지 몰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들어주기를 원하니라고 했을 때, 글쎄요, 내가 무엇을 기도하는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상황 속에서 기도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자, 분명히 하십시다. 믿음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드리는 반복적인 기도는 중언부언 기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보면, 또 성경을 통해서 보면 오히려 믿음의 반복적인 기도는 훨씬 효과적입니다. 줄줄 늘어놓는 믿음 없는, 뭘 구하는지도 모르는 그런 기도보다는 분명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딱 한 가지 간구하는, 계속해서 반복하는, 하나님 영광 받아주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소서, 혹은 하나님 나를 쓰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쓰시옵소서. 그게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드리는 반복적인 기도는 절대 중언부언 기도가 아니니 여러분 안심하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반복적인 기도가 훨씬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2000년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증명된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기도해서 응답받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사는 행복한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